노래를 사랑하는 남자, 멋진 남자 하태진 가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 멋진 노래를 한번 불러주실 건데 본인 노래죠? 네, 본인 노래 풍진세상.
예.
네, 멋들어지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오늘 이 맑은 공기를 맞으면서 가을 정취가 있는 이 철마에서 하고 있어요. 예, 여러분들하고 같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가 지금 관중이 없습니다.
예. 예.
예, 그 대신 유튜브에
753명 와 있습니다.
757만 75,400명.
예.
예, 그분들이 이제 보고 우리 태진님의 풍진세상을 보면서 꼭 눌러줄 거예요. 그거를 이제 기대 삼아 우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풍진세상.
예, 이 자리를 빌려서 이 풍진세상은
예. 저쪽 보고 얘기하셔야 돼요. 예. 예.
지금 이제 그 최린 가수가 작사를 해서 이 자리를 빌려서 죄송합니다, 감사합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작사자 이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. 작사자 지가 알아서 하겠지 뭐. 그건 됐고, 풍진세상 노래 얼마나 멋진가 우리 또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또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 자.
세월아 원망 마라, 머물다 가는 세상아, 배 띄워라 달 밝은 밤에 마셔보자 한 잔의 술, 안주 삼아 노래하고 님을 품고 즐겨보자. 두리둥실 두둥실 이 밤의 끝은 어디냐, 비춰진 술잔 속에 저 달도 쓸쓸하구나. 잔을 들자 풍긴 세상아.
인생아 쉬어가자 머물다 가는 세상아 흘러간 세월 한탄을 말고 마셔보자 한 잔의 술 안주 삼아 노래하고 님을 품고 즐겨보자. 두리둥실 두둥실 이 밤의 끝은 어디냐. 비춰진 술잔 속에 저 달도 쓸쓸하구나. 잔을 들자 풍긴 세상아. 비춰진 술잔 속에 저 달도 쓸쓸하구나. 잔을 들자 풍긴 세상아.
야, 노래 좋은데요. 풍진세상. 자리 꺼라 풍진세상아. 나는 처음 들었는데 오늘 억수로 예, 잘 되네.
고맙습니다.